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홈앤스테이 캠핑 실링팬 무선 충전식 대용량 타프팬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으로 텐트 내부를 빠르게 시원하게 만들어주어 더운 여름날에도 쾌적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무선 충전식으로 번거로운 전원 연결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인 바람을 제공해줍니다. 휴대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타프팬은 캠핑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에서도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간편한 사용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조작 가능하며 강력한 성능과 넓은 바람 범위로 쾌적한 캠핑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캠핑의 품격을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